여름이다!
아, 너무 더워.
아, 이 소리, 매미 소리 봐. 아, 어머, 매미 소리 아니었어. <laughs>
더 초리골 매표소. 더 초리골 수영장 내부에선 취사가 가능하고 고객의 쾌적한 이용을 위해 평상과 데크를 대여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좋아. 코로나 사 단계로 지금 야간은 네, 운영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주간만 가능하고, 네. 그리고 제가 봤어요.
뭐요?
네이버로 예약하면 이십 퍼센트 할인돼요.
아, 이런 센스쟁이.
<laughs> 이십 퍼센트요.
그런 걸 또 확인하셨어. 와.
와!
삥 둘러서 수영장 주변으로 다 평상이에요.
맞아. 지금은 되게 많은데 이제 선착순으로 자기가 앉고 싶은데 앉는 거라니까 되도록이면 빨리 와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은 게 애들이 놀다가 엄마 아빠한테 오기가 너무 가까워서, 네, 먹고 놀고 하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와서. 네. 네. 네.
우리 빨리 자리 맡아요. 우리도.
네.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
저 앞에서 우회전 하신 다음에요. 그리고 여기로 오시면 돼요.
짠. <laughs>
딱이고 저. 아, 시원하다. 아유, 좋네요. 더운데 나와가지고 시원한 물 보고 있으니까.
왠지 막 바람이 선선한 것 같고 물 옆에라 그러나? 애들 데리고 오면 진짜 좋겠다.
그러니까 여기는 낮은 풀이고 저기는 깊은 풀인가 봐요.
저기 성인풀, 유아풀이 나뉘어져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우리는 여기서 놀아요.
그럴까요? <laughs>
<laughs> 취사가 가능한, 수, 가능한 수영장이라는 걸 생각도 못 해봤는데
맞아요. 그러니까 데크하고 평상은 빌려주는데, 네, 휴대용 버너부터 먹을 건 다 가지고 와야 되는 거죠.
다 들고 와야 되는 거죠. 음, 아, 빨리 먹고 싶은데.
든든해, 든든해.
<laughs> 어.
왜 육자들이 냉삼을 먹는 걸까요? 그들 클 때 냉삼이 없었나 봐요.
아니,
우리 맨날 먹던 거 아니에요?
이게 그 뭐죠? 어우, 기름 나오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김치 올릴까요?
김치도 올리고 파도 좀 올리고 할까요?
진짜. 올리겠습니다, 김치. 와, 같이 파랑 김치랑 딱 곁들여가지고.
여기 유지인지 임대인지 궁금하네. <laughs> 맛있어요?
음.
꿀맛이에요? 마늘, 마늘, 마늘.
아, 마늘도 있지. 고기 한 두 점 넣어서 먹어야 되겠다. 어.
진짜 맛있네요. 뭘 먹어도 나와서 먹어야 맛있나 봐요. 나와서 먹는 거예요.
음!
좀 맛있네요.
진짜. 어우, 바닥이.
한잔 해야 되는데.
음, 드시고, 드시고 싶어요. <laughs> 다 한 번씩 보여주고.
아니, 아, 왜 그래요?
짠.
<laughs>
시작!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초리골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골키퍼!
퍼센트
트라이!
이발소
소양강!
방구.
원래 생각 못하게 하더라고. 나 그거 생각 안 나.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수영장
장이야! 장나! 수영복!
코 소양강 쿵쿵따
강처녀!
녀?
강처녀!
녀?
아, 예리하시다. <laughs> 예리하시다. 넘어가려고 했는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
퀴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청아!
난 그런 거 몰라.
땡!
정, 정시야 아니면 정지야?
땡! 하나, 둘, 셋. 하나, 셋.
뭐야?
어머니.
김영웅!
금가동 뉴트리아.
김영웅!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김영 정답입니다.
그 영웅 이름을 못 맞추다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야? 정준호!
정준호 정답!
어.
하나, 둘, 셋. 하나, 셋.
뭐야? 주정수!
주정수 정답!
이름 잘 모르거든요. 근데 막 생각나.
생각 안 나요.
하나, 둘, 셋.
도깨비! 도깨비!
공유!
거기 정답!
빠른 착석 부탁드립니다. 빠른 착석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아.
에이, 난 몰라요. 그딴 거 나는 잘 몰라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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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Let's get it.
땡, 두 분 다.
여백이 미.
하나, 둘, 셋.
누굴 거야? 청아!
네?
어?
뭐?
뭐?
로이킴. 누구나 땡! 하나, 둘, 셋.
로버트! 청아!
정답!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정답!
안젤리나 졸리!
정답!
아, 찍어드려야 되는데. 아, 아, 이럴 수가.
하나, 둘, 셋.
청아! 엄기준!
엉기준.
어.
하나, 둘, 셋. 일, 이, 엄마.
어머! 이봉원!
정답!
아, 명은데. 넓어가지고.
물이 얼마 없어 보였는데 꽤 됐었네요.
하나, 둘, 셋, 출발!
이게 물에서 나온 뒤에 수박이 꿀맛이더라고요.
그니까. 수박 사오길 잘했네요. 근데 뭐 우리 준비는 준비도 아니더라고요.
역시.
한 바퀴 돌아보니까.
정리를 우선 해드리자면 오늘 저희가 온 파주 더 초리골이라는 공간은 취사가 가능한 수영장입니다. 우선.
요즘 아무 데서나 고기 구워 먹고 이럴 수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딱 고기 구워 먹을 수 있게끔 허락된 공간이라서 물놀이도 하다가 먹고 싶으면 밥도 먹을 수 있다가, 그리고 뭐 음식 반입에 제한이 없으니까 밖에 나와서 먹으면 맛있으니까 집에서 많이 싸우셔가지고 실컷 드시면서 하루 종일 애들하고 놀고 어, 그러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랍스타에 드셔도 돼요.
아, <laughs> 애들이 스마트폰을 보는 애들이 없어요.
<laughs>
지금 다 물에 들어와 있고 지금 어른들도 폰을 들여다보고 있는 분이 별로 없어요.
음.
저희도 오늘 너무 재밌게 놀다 갑니다.
네.
시원하게 놀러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전 아홉 시부터 네 시 반, 네 시 오십 분까지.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 오십 분까지, 다섯 시까지인데 아마 풀이 오십 분에 쉬는 시간이니까.
예, 오시는 대로 자리 배정해드리니까 빨리 오시면 좋은 자리 잡으실 수 있습니다. 네. 재밌게 놀고 갑니다.